안녕하십니까, 이병관 건축사입니다. 배치계획, 숨어있는 답들은 어떻게 찾아내는 걸까요? 영역성과 그룹핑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같이 하면서 두 번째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치계획, 숨어있는 답을 찾아라. 자, 오 개 주차장의 조건이 나왔어요. 오 개 주차장. 자, 평상시에 스무 대에서 육십 대 규모의 주차 연습이 꼭 필요하다 체크해 주시고요. 기본적으로 그냥 넘, 하나 보면요. 스무 대 정도면 열 대, 열 대 한 줄로 이렇게 쭉 나, 나열돼 있죠. 그러면 여기 한 십육 미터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오 미터 정도 되겠네요. 사십 대면 열 대씩 어, 네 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 다음에 그 차로가 있으니까요. 이십오 미터, 그 다음에 육 미터, 육 미터에서 한 삼십칠 미터에 삼십이 미터 정도. 이 정도 있으면 사십 대가 들어간다. 오십 대를 놓고 보면요. 오십 대는 이쪽으로 열 대, 이쪽으로 열 대, 여기 열 대, 여기 열 대, 그 다음에 여기 다섯 대, 다섯 대 이렇게 들어가면요. 열 대가 되죠. 그러면 이 폭은 약 한 삼십오 미터 똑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약 한 삼십오 미터 정도. 그러면 삼십오에 삼십오면 어, 오십 대 정도 들어간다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육십 대 정도 들어가려면 이쪽이 넓어져야겠죠. 이쪽이 넓어지고 그러면 약 한 오십 미터 정도 갖고 있으면 뭐 육십 대까지 들어간다. 근데 이렇게 계산으로 하지 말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그려보시는 훈련 꼭 필요하다. 그 다음에 내가 스케일을 어떻게 찍을 건가도 물론 연습을 꾸준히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문제가 나오면 스무 대, 그 다음에 삼십 대, 뭐 예를 들어서 이십 대가 나왔다, 삼십 대가 나왔다, 사십 대가 나왔다, 오십 대가 나왔다, 육십 대가 나왔다 바로바로 그릴 수 있게 사이즈 대충 어느 정도 되는지 본인의 스케일에 표시를 해주는 것 아주 좋은 방법이다. 자, 오 개 주차장 조건 나왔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이 회 배치계획 문제를 샘플로, 어, 지금 설명을 하고 있죠. 주차장 일과 주차장 이가 있어요. 육십 대 이상이라고 나왔네요. 장애인 전용 여섯 대 포함하면 오십사 더하기 육 에이치 이퀄 육십 대라는 뜻이고요. 승하차 공간이 이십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되네요. 꽤 크죠. 이십 미터는 폭이 이십 미터인데 그 다음에 여기 폭이 삼 미터 정도 되니까 어, 이거 규모가 꽤 되네요. 그래서, 어, 승하차 공간을 육 미터 보행로에 인접해라. 그러면 육 미터 보행로 또 나왔어요. 육 미터 보행로가 앞서서 여기서 한번 육 미터 보행로가 나왔고요. 서비스 차량이라고 나왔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육 미터 보행로에 인접하게 공연마당이 설치된다고 나왔어요. 그렇다면 대략적으로 우리가 육 미터 보행로 쪽에 공연마당이 들어간다. 육 미터 쪽에 공연마당이 들어가는구나. 그럼 공연마당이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이건 고민해 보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주차장 이가 있네요. 주차장 이는 스무 대 이상, 스무 대 이상이면 장애인 주차가 두 대, 그러면 십팔 플러스 이 에이치는 이십 대 이렇게 좀 써주면 오십사 더하기 육 에이치는 육십 대 이렇게 써주면 나중에 헷갈리지 않고 정확하게 그릴 수 있어서 저는 이런 식으로 쓰는 거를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로 경계선, 인접대지 경계선에서 증축건축물하고 외부시설, 주차장은 오 미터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거는 바로 현황도에 표시를 해야겠죠. 자, 오 미터 떨어져라. 증축 모든 시설물들이 다 오 미터 떨어져라. 그러면 기존 건물은 안 떨어질 수도 있겠죠. 기존 건물은 어, 예를 들어서 기존 건물 중에 어, 예를 들어서 오 미터 이하로 떨어진 것도 있지만 지금 현재 오 미터 이상으로 다 떨어뜨려져 있네요. 그래서 공장동 A도 오 미터 이상 떨어져 있으니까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고요. 오 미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현황도에도 표시하시고 답안 작성 용지도 바로바로 그릴 수 있게 표시를 해라. 그 다음에 증축 건물과 증축 건물은 상고 안에 십 미터 떨어지고요. 증축 건물하고 외부 시설 단지 내 도로 주차장은 오 미터 떨어져요. 이걸 어기시면 배점에서 제외된다. 그래서 모범답안 가끔 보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내용들 어 뭐 붙여, 붙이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절대 안 된다. 하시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물론 뭐 예를 들어서 음, 뭐 삼 미터 도로를 만든다든가 이 미터 도로를 만든다든가 이러면 또 모르겠지만, 근데 뭐 제한이죠. 이거는 굳이 하실 필요는 없다. 말, 말씀드렸고요. 보존건축물하고 삼 미터밖에 안 떨어져요. 그래서 매우 적음, 어, 거의 붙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대지경계선에서 도로경계선에서 오 미터 떨어지고 증축건축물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기존 건축물에서는 약 한 삼 미터 정도 떨어진다. 그 다음에, 어, 시설물과 시설물, 그 다음에 공간과 시설물, 그 다음에 증축 건물과 사이에는 십 미터 정도의 이격선이 필요하다. 증축 건물, 증축 건물은 십 미터. 그 다음에 증축 건물하고 외부 시설물은 몇 미터? 오 미터 떨어진다. 요거 확인하시고 한번 그려보고 짚어보는 훈련 필요하다. 아트 애비뉴는, 아트 애비뉴는 이십 미터 도로에서 수변공원을 조망하는 통경축, 통경축. 통경축이란 건 뭐예요? 기본적으로 통경축이란 건 여러분들이 내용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통경축으로 해서, 어, 예를 들어서, 어, 뉴스를 찾아보면요, 많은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통경축이라는 것들 한번 찾아보시는 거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통경축해서, 어, 내용을 한번 찾아보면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어, 직선으로 난 길이 통하는 축이다. 또는 조망을 확보할 수 있는 열린 공간이다. 그래서 통경축이라는 건 이십 미터 도로에서 수변공원을 조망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십 미터 도로에서 팔 미터 도로가 뻥 뚫렸다.
그러면 이쪽하고 이쪽으로 두, 두 개 구분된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육 미터 보행로는 십오 미터 도로에서 진입하며 아트 애비뉴에 연결한다. 십오 미터 도로에서 육 미터 도로 연결된다. 그럼 육 미터 도로에서 아까 위에 내용 있었죠. 아까 육 미터 도로에서 어, 주차장 일이 있어요. 주차장 일이 육 미터 도로 있고요. 그 다음에 내용 아까 봤으면 육 미터 도로에서 또 뭐가 있어요? 육 미터 도로에서 공연마당이 있어요. 그러면 육 미터 도로 쪽으로 공연마당과 그 다음에 주차장 일이 있으니까 주차장 일은 거의 이쪽이 확실하고요. 그 다음에 공연마당은 위에 있는지 밑에 있는지 정확하게 지금 현재는 알 수가 없는 상황이다. 그 다음에 아트 애비뉴와 주차장 이를 연결하는 사 미터 보행로를 계획한다. 여기 아트 애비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주차장 이를 연결하는데요. 주차장 이와 연결만 하면 되죠. 그쪽 도로로 나갈 필요는 굳이 없어요. 아트 애비뉴의 공원을 연결하는 사 미터 보행로를 계획한다. 공원 어디 있어요? 수변공원 아니죠? 공원이에요. 그럼 공원은 이쪽이에요. 그러면 사 미터 보행로 있고 사 미터 보행로 있고 두 개일까요? 하나일까요? 이것도 고민되는 부분인데 일단은 두 개로 보고 문제를 풀도록 하세요. 주차장 일은 수변공원에 인접하여 십오 미터 도로에서 출입하도록 계획하고 주차장 일은 십오 미터 도로 쪽에서 들어오네요. 주차장 이는 팔 미터 도로에서 출입하도록 계획한다. 그러면 주차장과 주차장 일이 주차장 이가 이쪽에 있다. 주차장 일이 여기 있다. 대충 아웃라인이 나오네요. 자, 지금 제가 하는 거 이게 바로 뭐예요? 영역성이에요. 영역성. 같은 공간들끼리 어디쯤 있을 거다라고 영역을 잡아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 미터 도로에 뭐가 있기로 했어요? 아까 어, 공연마당, 공연, 공, 공공광장, 공공광장이 있기로 했죠. 공공광장. 그래서 공공광장이 그쯤에 있을 것이다. 참고하시고요. 캠퍼스 광장은 분수광장과 아트 애비뉴에 인접 배치한다. 그러면 대지가 이렇게 있으면 아트 애비뉴가 이렇게 있고요. 분수광장과 캠퍼스 광장. 근데 캠퍼스 광장은 아까 어디랑 같이 연결된다고 그랬죠? 캠퍼스 광장은 아까 창작지원센터에 인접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창작지원센터에 인접하는 캠퍼스 광장은, 자, 이쪽이 기념관이고요. 이쪽이 창작지원센터인데 여기에 캠퍼스 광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분수광장은 어디 있다는 거예요? 분수광장은 위 아니면 아래에 있을 거고요. 여기에 붙어서 있다. 이게 뭐다? 캠퍼스 광장이다. 캠퍼스 광장 규모 좀 크다는 거 참고로 해드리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캠퍼스 광장이 규모가 제일 크니까 이거를 먼저 위치를 잡아야 된다. 창작지원센터에 인접하고 그 다음에 분수광장과 아트애비뉴에 인접한다. 그럼 창작지원센터에 인접하고 이쪽 어디 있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분수광장은 위든 아래든 있겠네요. 공연장은 외부인의 활동을 고려하여 십오 미터 도로와 공공광장에 인접 배치한다. 공공광장은 이십 미터 도로 쪽에 있는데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몰랐는데 이쪽에 있는 걸로 확인이 되네요. 왜? 어, 공연장이, 공연장이 십오 미터 도로에서 공공광장에 인접 배치하기 때문에.
다목적 강당은 이십 미터 도로와 아트 애비뉴에 인접 배치한다. 이십 미터 도로와 아트 애비뉴, 이십 미터 도로와 이십 미터 도로와 아트 애비뉴에 인접 배치한다. 그러면 세울까요? 눕힐까요? 이거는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다목적 강당 제일 큰 시설물이고요. 이거는 태블릿 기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위치를 잡아보라고 했어요. 세울까 눕힐까 놔보면서 하는 거 훈련이 필요하다. 전시관 일은 기념관과 분수광장에 인접 배치한다. 전시관 일이 전시관 이와 좀 달라요. 그래서 기념관 위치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분수광장과 인접 배치한다. 그러면 아까 분수광장이 아래로 내려온다는 뜻이죠. 그러면 분수광장 위치는 결정됐어요. 분수광장, 그 다음에 요게 캠퍼스, 그 다음에 요게 창작지원센터, 그 다음에 이쪽이 공공마당, 그 다음에 요게 공연장. 그러면 육 미터 도로 이쪽으로 가겠네요. 뭐 거의 결정됐다고 보고, 이쪽이 주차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관리동, 그 다음에 요게 후생동, 그 다음에 관리동에 가까이 있는 것들은 아까 내용 보시니까 어, 예를 들어서 관리동, 후생동, 홍보마당, 홍보마당 있죠. 그래서 홍보마당이 관리동하고 붙어 있다. 대충 아웃라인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문제 풀 때 어떻게 하라고 했죠? 영역을 찾고 그 다음에 위치를 잡는다. 창작관 일은 생활관 일, 생활관 이 및 수변공원에 인접 배치한다. 창작관 일이 수변공원에 붙어 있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생활관이 일단 공원에 인접해서 남향으로 배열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배치하고 공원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창작관이 요렇게 붙어 있으면 이렇게 얘기 안 했겠죠. 그래서 창작관 일이 여기 있다. 창작 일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생활관 일, 이가 여기 있다. 이게 알 수 있는 내용이고요. 전시관 일과 전시관 이 사이에 창작관 일과 창작관 이 사이에 생활관 일과 생활관 이 사이에 연결 브릿지 폭 삼 미터, 이거 점선으로 표시해야 된다. 도면에 꼭 표시하고 잊지 않아야 된다. 두 번 언급했다. 채점하겠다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관리동은 주차장 일과 후송동에 인접 배치한다. 아까 말씀드렸죠. 거의 관리동은 여기 위치를 지정하고 있다. 관리동 위치. 그래서 대충 대략적으로 내용이 어, 아웃라인이 나와요. 팔 미터 도로, 육 미터 도로, 사 미터 도로, 사 미터 도로. 그 다음에 이쪽 영역이 뭐예요? 이쪽 영역이 생활관과 그 다음에 뭡니까? 그렇죠. 창작관. 창작관과 생활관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어, 들어가는 내용들은 뭘로 판단되죠? 그렇죠. 이쪽으로 들어오는 것들은 공연장, 공공광장, 그 다음에 다목적 강당이 같이 들어오고요. 분수광장은 요 밑으로 내려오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분수광장이 여기 이쪽에 가운데 있는 창작지원과 캠퍼스 광장으로 연결된다는 거. 이렇게 대충 아웃라인을 잡아봤네요.
모든 건축물 주변에 적절하게 조경을 계획한다. 이거 너무 어 뭐랄까 어 신경 써서 표현하시면 안 돼요. 예, 개략적인 표현만 기본적으로 하시고 끝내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디테일하게 표시하는데 시간을 할애하시면 절대 안 된다. 아주 그냥 단순하게 뭐 예를 들어서 점 한 세 번만 찍고 그 다음에 나무 하나 이렇게 그리고 이런 정도로 끝내야지, 뭐 사방팔방에다 다 점 찍고 다니고 그러면 이건 시간 낭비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건축물 주변에 적절하게 조경을 계획한다. 내용 확인됐고요. 이거보다 더 우선이 되는 요 위의 내용들, 설계 조건들 다 찾아보시는 훈련 꼭 필요하다. 그래서 확인하시고 내용들 파악하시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배치계획 숨어있는 답들 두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요. 어, 영역성과 그룹핑 기법 대략적으로 계획하는 법 설명드렸는데요. 여러분들 트레이싱지를 이용해서 계속해서 훈련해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자, 일단은 세 번째 강의에서는요, 배치계획과 계획강론 과연 필요한가 아닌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런 강의가 어, 흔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어, 주의 깊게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영역을 찾고 뭉쳐야 된다. 그래서 위에서도 쭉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영역을 찾는 훈련들 꼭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에 영역을 찾아서 그 영역 안에 건물을 배치하는 그런 순서대로 진행을 해야 배치계획은 확실하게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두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